도민 여러분께 휴가 신고합니다. 코로나19에 이런저런 사고들도 이어져서 7월 말 되도록 휴가 생각은 미처 못하고 지냈네요. 쉴 틈이나 있을까 싶었는데 제가 다녀와야 방역 담당 공무원들도 눈치 안 보고 돌아가며 쉰다는 비서진들 압박에 마음 바꿔 내일부터 휴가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계곡도 불시에 둘러보고 교회도 좀 다녀오면서 모처럼 아내와 둘만의 시간을 보내려 합니다. 도정구상도 접어두고 그냥 푹 쉬는 게 목표입니다. 또 그동안 못 봤던 책과 영화도 볼 생각입니다. 알고 계신 좋은 책이나 영화 많이 추천 바랍니다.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께도 공개 지시합니다. 잘 쉬는 것은 잘 일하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충분히 쉬어야 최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돼지 열병부터 코로나19까지 방역 현장에서 고군분투하시는 담당 공무원 여러분은 모두가 충분히 휴가 다녀올 수 있도록 간부 공무원께서 각별히 신경 써 주십시오. 다음은 기본소득연구포럼 창립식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국회를 찾아 기본소득은 복지정책이 아니라 기술혁명 시대에 필요한 경제정책이라며 욕심내지 말고 1년에 1에서 4번씩 늘려가면 충분히 가능한 정책이라고 강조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30일 오전 국회의원 회관 제1세미나실에서 열린 국회 기본소득연구포럼 창립식에 참석해 기본소득이 어떤 성격의 정책이냐고 할 때 통상적으로 복지정책이라고 하는데 일회적이긴 하지만 재난기본소득을 지역화폐로 지급해본 결과 얼마나 경제적 효과가 큰지 이번에 체감했다며 복지정책이 아니라 복지적 형태를 가진 경제정책이다라고 말했다. 국회 기본소득연구포럼은 기본소득제 도입을 위한 정책 로드맵 구축과 실행방안 연구를 설립 목적으로 하는 연구단체다. 기본소득제도 도입을 위한 재원 마련 방안, 기존 복지제도와의 조화 방안, 입법제도 관련 연구와 각종 연구 간행물 및 도서 발간, 월 1회 이상 외부 전문가가 포함된 토론회를 가질 예정이다. 토론회 주제는 기본소득 논의와 대한민국의 미래상, 대한민국 사회 경제 구조와 기본소득의 기대 효과, 기본소득, 실행 방안 등이다. 소병훈 의원을 대표의원으로 용혜인 의원, 김성환 의원 등 12명의 정회원과 20명의 준회원 등 국회의원 32명이 참가하고 있다. 이 지사는 이날 세계적인 저성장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문제의 핵심은 불평등과 격차, 그리고 소비 수요 부족이라며 그동안 공급에 집중해왔지만 아무리 공급을 강화해도 소비가 늘어나지 않는 시대다. 공급과 소비 이 두 개의 바퀴로 경제가 굴러가게 되는데 이제 정부의 역할은 소비 역량을 강화하는 데 맞춰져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국민의 가처분 소득 중에서 이전 소득이 차지하는 부분은 3%대로 전 세계 평균 30%에 1/10도 안 된다면서 정부가 가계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게 거의 없다는 것인데 가계에 대한 직접적인 정부 지원을 늘리는 방식으로는 기본소득만한 게 없다고 소비 역량 강화 해법을 제시했다. 이 지사는 또 지역화폐형 기본소득의 효과로 소득 활성화와 불평등 완화뿐 아니라 일자리 창출 측면에서도 정책적 효과가 있다고 주장했다. 이 지사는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 노력을 하지만 기술과 로봇이 생산을 대신하는 기술혁명 시대에는 과거와 같이 고소득에 좋은 일자리, 청년 일자리를 만든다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라며 적은 노동, 적은 수입으로도 국가의 지원으로 살 수 있게 해줘야 한다. 노동이 살아남기 위한 고통의 과정이 아니고 자아실현을 위한 행복한 삶의 과정이 돼야 한다고 말했다. 이 지사는 이어 핵심은 국민의 동의를 받아서 재원을 마련할 수 있느냐일 것이라며 수혜자도 납세자도 혜택을 보는 방식의 기본소득, 경제성장에 실질적으로 기여해서 모두가 혜택을 누리는 방식이어야 한다. 한꺼번에 욕심내지 말고 1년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늘려가면서 진행을 하면 충분히 가능한 정책이라고 생각한다고 강조했다. 다음은 경기도 도시가스 소비자요금 인하 뉴스입니다. 경기도 도시가스 소비자요금이 8월부터 현행 대비 평균 12.6% 내려간다. 도시가스 소비자요금은 산업부가 매년 7월 정하는 한국가스공사 도매요금과 시도지사가 매년 8월 정하는 도시가스 사업자 소매 공급 비용을 합산해 매년 7에서 8월 중 광역자치단체별로 연간 요금을 최종 결정한다. 도는 최근 유가 하락에 따라 정부가 정하는 천연가스 도매요금이 1.9972원 MJ 인하돼 경기도가 정하는 소매 공급 비용이 0.0708원 MJ 인상됐음에도 전체적으로 경기도 도시가스 소비자 요금은 1.9264원 MJ 낮아지게 됐다고 설명했다. 경기도는 도내 6개 도시가스 회사의 판매량 감소와 인건비 상승분을 반영해 소매 공급 비용을 지난해 1.3969원 MJ에서 올해 1.4677원 MJ로 인상했다. 그러나 도는 이번 소매 공급 비용 인상을 통해 약 157억 원 정도의 추가 재원이 확보될 것으로 예상하고 전액 도민을 위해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장애인, 소년소녀 가장, 기초생활수급자 등 사회적 배려 대상자 36만 가구에 대해 도시가스 비용 약 85억 원을 요금 할인 형태로 지원하는 한편 도시가스를 공급받지 못하는 도내 5,500여 가구를 위해 배관망 설치 등에 약 138억 원을 투입할 예정이다. 또한 가정용 가스시설 안전점검과 계량기 검침 등 대민 업무를 담당해온 도시가스 고객센터 근로자들의 인건비를 경기도 생활임금 수준으로 인상해 더욱 향상된 도민 서비스 제공을 유도한다는 방침이다. 엄진섭 경기도 환경국장은 도시가스의 소매 공급 비용은 소폭 인상됐으나 도매요금 인하로 인해 도민 부담은 크게 줄었다며 새롭게 확보된 재원으로 도민 서비스 질 향상과 안전한 도시가스 공급, 사용을 위한 시설 투자 확대를 계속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다음은 빈집 공공활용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지역 애물단지로 방치된 빈집을 사들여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주택이나 지역 주민이 활용할 수 있는 공동이용시설로 정비해 공급한다. 도는 이런 내용이 담긴 경기도 빈집 정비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빈집 매입, 철거 비용 지원, 보수 및 리모델링 지원, 안전울타리 설치 등의 방법으로 빈집을 정비할 방침이라고 30일 밝혔다. 도는 도시 주거환경정비기금 30억 원을 활용해 경기도 남부, 북부 각 1개소의 빈집을 매입한 뒤 직접 도민을 위한 시설로 활용할 방침이다. 저소득층, 청년, 신혼부부 등에게 임대주택으로 공급하거나 청년 거점 공간, 공동육아시설 등으로 조성함으로써 경기도형 빈집 활용 모델을 발굴하는 마중물 역할을 한다는 구상이다. 이를 위해 도는 내년 초 시군 제한 공모 방식으로 경기주택도시공사에 위탁 추진할 예정이다. 소유자에 대한 각종 보조금 지원도 마련했다. 철거 비용 지원은 빈집을 철거해 나대지로 만들거나 공동이용시설로 활용하는 사업이다. 빈집을 철거할 경우 최대 1천만 원을 지원하며 철거 후 공용주차장, 생태 텃밭, 소공원 등 공공활용 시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함으로써 빈집 소유자의 철거 비용 부담을 덜어주어 빈집 철거를 유도할 계획이다. 보수 및 리모델링 지원은 빈집 소유자에게 보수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방치된 빈집을 보수 및 리모델링을 통해 새 집으로 활용하도록 유도하는 것으로 리모델링 후 5년 이상 임대를 할 경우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 안전울타리 설치는 빈집 철거나 보수가 어려울 경우 안전울타리 설치비 600만 원을 지원해 빈집의 출입을 폐쇄하는 사업이다. 철거비, 보수 및 리모델링, 울타리 설치 지원은 도와 시, 군이 예산을 30, 70으로 부담한다. 2021년에는 수원, 용인, 이천, 안성, 고양, 의정부시 등 6개 시의 총 사업비 약 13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시범적으로 추진하고 2021년 이후에는 수요조사를 재실시해 점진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다. 홍지선 경기도 도시주택실장은 인구 감소로 빈집은 늘어나는데 집값은 올라가는 모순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시군에 보조금을 주어 빈집 정비를 하도록 했다며 도시미관을 저해하고 각종 범죄 장소로 이용되는 빈집이 지역의 골칫거리에서 도시재생 거점 공간으로 거듭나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다음은 쓰레기산, 방치, 무단투기 적발 뉴스입니다. 사업장 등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무허가로 수집해 인적이 드문 장소에 몰래 버리거나 폐기물을 장기간 방치해 일명 쓰레기산을 만드는 등 폐기물을 불법 처리하고 주변 환경을 오염시킨 이들이 경기도 특사경의 집중수사에 대거 적발됐다. 인치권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장은 30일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올해 상반기 총 69건의 폐기물 불법 처리 사건을 집중 수사해 1명을 구속하고 불법 폐기물 처리자 72명과 사업장 14개소 등 52건을 검찰에 송치했고 그 외 17건은 현재 수사 중이라고 밝혔다. 경기도는 지난해 2월부터 방치, 불법 투기 근절을 위한 폐기물 전담 수사 TF팀을 운영 중이며 올해 3월에는 북부지역 환경 분야 수사 강화를 위해 수사 12팀을 신설했다. 위반 내용별로는 폐기물 불법 투기, 매립 16건, 폐목재, 폐유 등 불법 소각 13건, 폐기물 처리 준수사항 위반 7건, 불법 폐기물 처리 명령, 불이행 7건, 무허가 폐기물 처리 20건, 기타 6건이다. 주요 사례를 살펴보면 1. 폐기물 관리법 위반으로 실형을 받고 출소한 A, B, C와 지인 D, E는 사전 답사를 통해 인적이 드문 곳을 투기 장소로 물색한 뒤 외벽에 차단막을 치고 수목을 제거하는 등 역할을 나눠 공동으로 범행하다 적발됐다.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자 A와 B는 올해 2월부터 5월까지 경기 북부 지역 고물상 업주에게 폐기물을 싼 값에 처리해주겠다면서 5톤 차량 1대당 80만에서 192만 원의 처리 비용을 받아 폐기물을 수집했다. 또 C와 D는 배양돈장 등을 물색해 폐기물 투기 장소로 제공하면서 A에게 차량 1대당 80만 원을 받고 무단 투기를 도왔다. 이 과정에서 또 다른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자 E는 자신이 수집한 폐기물을 A와 B에 맡기며 처리 비용을 지불했다. 이런 방식으로 이들 5명은 총 14회에 걸쳐 혼합 폐기물 122톤을 배양돈장에 무단 투기했다. 도 특사경은 이들을 무단 투기 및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 영업행위로 검찰에 송치했으며 주범 A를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로 구속했다. 2. 음식물류 폐기물 수집, 운반업자 F는 동업자 G와 함께 지난해 9월부터 올해 7월 초까지 서울 유명 음식점이나 경기 소재 식당에서 발생되는 음식물 폐기물을 수집해 적법한 처리업체로 운반하지 않고 임차한 양계장에 525톤을 무단 투기한 혐의로 수사망에 걸렸다. 3. 고물상업자 H 등 5명은 2014년부터 2018년까지 경기 북부 지역의 하천 부지를 포함한 사유지를 임차해 각자 사용하면서 토지주의 관리가 소홀한 점을 노려 폐합성 수지, 폐유탱크, 폐스티로폼 등 폐기물 2,811톤을 임대기간 종료 후에도 방치한 혐의로 모두 검찰에 넘겨졌다.
폐기물을 무단 투기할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인치권 단장은 최근 재활용 산업 침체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배달, 포장용기 폐기물 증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으로 인한 음식물 폐기물 가축급여 금지 등으로 폐기물 처리가 원활하지 않은 점을 틈타 각종 폐기물 방치, 무단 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며 이러한 불법 행위를 뿌리 뽑기 위해 앞으로도 강력한 수사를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